말씀하십시오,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고 많으십니다. 작업 들어왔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아, 보입니다.
왜? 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드디어 일감이 생겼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리 지금 메가톤 근처에 고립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는 고립됐다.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예, 뭘 도와드릴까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적이 사방에 깔렸다. 누구 없나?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
무슨 상관이야. 돈만 잘 받으면 되지.
뭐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자갈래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예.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뭐, 에? 뭐요? 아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업.
어디 드러나 볼까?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시간 낭비.
자세히 말해보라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어디 드러나 볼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비행체 다수 발견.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작전은 뭐지?
부속 건물 완성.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예, 예.
말해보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채굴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보라고.
아, 자글레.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도 드디어 일감이 생겨. 아, 자글레.
베스핀 가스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더 가야지.
무슨 일인가?
뭔 일 있어요?
아, 자글레 볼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채굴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자,
채굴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
네? 뭐요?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해보라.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무슨 일인가?
아, 자갈래볼. 작업 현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은 뭐지? 자, 남자는 말해보라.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다 들립니다. 예, 예.
자세히 말해보라.
아, 자갈래볼.
말해보라. 자세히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어디 드러나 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수고 많으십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벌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채굴 준비 완료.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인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은 뭐지?
예, 예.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나만 믿어. 자, 자세히 말해보라.
맞아.
어디 드러나 볼까?
채굴 준비 완료.
나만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알았다고요.
아, 자갈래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
아, 예. 네? 뭐요?
무슨 일인가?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말해보라.
작업 들어왔습니까?
작전은 뭐지?
네? 뭐요? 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무슨 일이죠?
자,
이제 정말 끝인 줄 알았습니다.
뭐든 말해, 베이비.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나쁘지 자세히 말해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 자, 남자.
예, 예, 뭘 도와드릴까요? 아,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베스핀 가스가 고갈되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 작전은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해볼 준비 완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말씀하십시오, 대장. 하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해볼 준비 완료. 아, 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에이, 깜짝이야. 예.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
자세히 말해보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나쁘지 않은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나만 믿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갑니다. 나쁘지 않은데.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나갑니다. 말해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대장.
말해보라. 나갑니다.
전화 들어왔습니까? 에? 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 출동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작전 뭐지? 말해보라. 자세히 말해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전화 들어왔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자세히 말해보라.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갑니다. 남자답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자세히 무슨 일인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남자답게.
다음은 누구니?
말씀하십시오, 대장.
이번엔 안 좋은 일인가요?
잘 들립니다. 예, 예, 뭐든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들어왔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여기 지원이 필요한. 갑니다. 네.
말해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통신.
어디 드러나 볼까?
다음은 누구니?
자, 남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모두 여기서 나간다. 다들 힘내. 뛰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광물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려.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남자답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뭐요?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예, 예. 작업 들어왔습니까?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만 믿어.
예, 예. 뭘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 잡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들어왔습니까? 갈고리 나가신다. 작업 현장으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 여기 상황이 좋지 않.
튀어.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